현재 인터넷에서 가장 인기 있는 동영상 플랫폼 중 하나는 유튜브입니다. 유튜브의 영향력은 놀랄 만큼 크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는 일상생활에서 정보를 얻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고 엔터테인먼트를 즐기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통해 동영상을 시청하고 채널을 구독하며 의견을 공유하며 커뮤니티를 형성합니다. 유튜버들은 자신의 채널을 통해 수백만, 수십억 명의 구독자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고 영향을 끼칩니다. 유튜브는 또한 다양한 산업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광고주들은 유튜브를 통해 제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하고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튜브는 많은 사람들에게 수익 창출의 기회를 제공하고 크리에이터들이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플랫폼을